뉴욕이랑 와!
놀자.
와우! <laughs> 카메라에 물 다 맞았다.
안녕하세요, 뉴욕입니다.
안녕하세요, 뉴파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변기통 게임을 해볼 거예요.
아이?
<laughs> 변기물을 맞으면 정말 찝찝하겠죠?
네.
그 대신 변기물 맞은 사람은 젤리를 먹을 수가 있어요.
젤리. 다섯 개.
오. 자, 물을 부어주고. 자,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부터.
안 담아진다, 가위가위보!
아, 뉴파가 졌습니다. 자, 과연 몇이 나올지.
이 번.
어우, 어우, 무섭다. 야우.
한 번.
네, 한번.
음. 오, 안 나왔다.
오오오오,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
일 번.
우와!
아, 자, 얼굴, 아니, 아니, 이제 뉴파가 하는 거죠. 얼굴 이렇게 대세요.
어, 안 나왔다.
아, 안 나왔어. 나올 줄 알았는데.
아, 나 나왔으면 좋겠다.
<laughs>
젤리 먹으니까 내가
몇 번이에요?
이 번.
아, 두 번. 잠깐, 잠깐, 잠깐.
이거 내려놨어.
자, 요, 오,
오.
오.
이거 언제 나오지?
과연 몇 번 나올까요?
삼 번.
우와. <laughs> 자, 이번에 거의 나온다고 봐야죠. <laughs> 자, 얼굴, 젤리 먹을 수 있게 너무 신난다.
오, 젤리 먹을 수 있겠다.
자, 용기를 내세요. 자, 쏩니다. 오, 한 번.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 얼굴 가릴래.
두 번째. 어, 도망가면 얼굴에 안 맞으면 무효예요. 그러면 못 먹어요. 네, 얼굴 내미세요. 자, 갑니다.
<laughs> 오!
오.
아, 나 그런.
오, 뭐야. 세 번 다 했는데 안 걸렸어.
어, 살았다.
고장난 건가요? 아.
돌려주세요. 삼 번.
아, 이번에 진짜 걸릴 것 같아. 어떡해. 오. 오. 오! <laughs> 어, 깜짝 놀래라. 어, 완전 방심했다.
어떻게 날랐어요?
어. <laughs> 그 대신 뉴파는 젤리를 먹을 수 있어요. 아, 와.
골라주세요.
자, 콜라 젤리부터.
아, 나, 나 안 걸렸으면 좋겠다. 이따가 먹고, 먹고 싶어.
와, 콜라 완전 귀여워요.
음.
맛있겠다. 음. 음. 오, 콜라 맛. 톡.
맛이 없어.
음, 아니, 맛이 괜찮아요. 막 톡톡 쏘는 맛은 없는데, 음, 괜찮아요. 콜라, 콜라 향도 나고. 자, 뉴파가 당했으니까 뉴욕이부터 할게요.
일 번,
네.
그래도 괜찮을 거야.
네, 아니, 아니요, 이건 뉴파가 누르는 거죠. 얼굴 대세요. 얼굴이나 잘 대세요. 자.
안 맞아.
<laughs> 조금 긴장했죠? 자, 뉴파.
이 번.
아, 두 번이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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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나 피시하는 거 나는.
한 번 더요. 오.
아, 야, 안 맞고 싶다.
<laughs> 아, 잠깐, 아니, 아니.
음, 그 다음에 뉴욕이가 돌려야죠.
자, 뉴욕이, 뉴욕이 차례.
아, 근데 긴장된다.
들려주세요. 어, 원래 긴장되는 게임이에요.
왜?
재미로 하는 거니까요. 긴장하는 재미. 두근두근.
돌려주세요.
두근두근.
오, 삼 번입니다.
한번! 자, 당당하게 내세요.
아,
젤리를 먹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자, 한 번, 두 번.
아니야, 못 먹어.
어, 안 될 것 같은데, 이번에도. 아!
어, 이거 물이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아요.
아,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. 두 번!
이 번.
눌러주세요. 오, 오, 야, 아까 한 번.
두 번 했어?
아! 그 대신 뉴파는 젤리를 먹을 수가 있어요. 이번, 이번에는 나비 젤리.
아,
오, 이번에 물 많이 나온 것 같아요.
나, 나 노, 노란색, 연두색 먹어.
시원하네요. 연두색 먹으라고. <laughs> 뭐 색깔 왜 내 맘대로 먹을 건데 나 이 색 먹고 싶어. 하늘색.
그거도 괜찮아.
음, 오, 맛있다.
오, 맛있다.
<laughs> 먹었어요?
네.
<laughs> 음, 그냥 일,
<laughs>
안 돼.
그냥 말랑말랑한 과일향 나는 젤리. 자, 뉴욕이부터. 아우, 차가라. 몇 번인가요?
음, 이 번입니다.
네.
아이,
자, 앞에 얼굴 대세요. 이쪽을 보세요. 변기를 보세요. 한 번.
두 번 안 되겠지?
아,
딱 한 번이었던 것 같은데.
두 번 했어요.
일 번.
뭐 설마 지금은 안 걸리겠죠. 오. <laughs>
<laughs>
아, 근데 걸릴 것 같다.
에, 아예 뉴, 저 뉴욕이 차례.
삼 번.
자, 얼굴 대세요.
맞겠다.
<laughs> 한 번.
용감하게.
얼굴 좀 들어요.
아.
두 번. 어, 어, 맞았어요?
오.
<laughs>
네.
<laughs> 어, 맞은지도 몰랐어요.
맞았어요. <laughs>
<laughs> 어, 어때요? 맞아보니까. 별거 없죠?
네.
시원하긴 해요? 예.
콜라, 콜라 젤리.
음.
어, 콜라젤 맛있어요? 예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뉴파부터네요.
일 번,
자, 빨리빨리 눌러주세요. 이제 뭐. 오, 오, 오. <laughs> 자, 뉴욕이 차례.
삼 번.
오, 삼 번.
괜찮아.
오, 이제 당당한데? 한 번. 어이구. 오, <laughs> 두 번.
<laughs>
오, 세 번.
오!
아, <laughs>
괜찮았어.
<laughs> 괜찮았어.
아, 괜찮았어. 조금 놀랬지.
먹고 싶은 거 골라요.
아, 어, 뉴욕이 이제는 용감해져갖고 젤리 먹는 거에 완전 신났어.
애벌레 젤리.
좋겠다. 애벌레 젤리 맛있겠다. 어, 그거 통째로 먹어요?
오, 애벌레 한 마리를 통째로.
우와. 어떤 맛인가요? 애벌레 맛인가요? <laughs> 애벌레로 만들었을 수도 있어.
왜?
<laughs> 애벌레처럼 생겼잖아.
아직 없잖아.
아, 맛이 없어?
처음에.
아, 처음에.
지금은 괜찮아?
자, 그러면은 이번엔 뉴파부터. 어, 이제 점점 빨리 나오는 것 같아.
삼 번.
아, 왠지 세 번째 나올 것 같은데. 오, 이게 뭔가 장전되는 느낌이야. <laughs>
자, 눌러주세요.
오, 오, 세 번 넘었다. 자,
아, 근데 긴장돼.
아, <laughs> 왜 두 번이나 맞았는데.
이 번.
내가 탈색이겠다.
자, 아, 조금 가까이 오세요.
빵. 음.
오, 어허.
이 번.
아, 뉴파 차례 이번에 나올 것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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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번째 나왔어. 뉴파도 요거 먹어봐야겠다.
아, 내가 빨리빨리 맞고 싶다.
오, 용감한데.
맞으니까 괜찮아가지고 맞고 싶어.
오, 늘어나고 있어.
빨리빨리!
늘어나고 있어. 어, 생각보다 근데 잘 안 늘어나.
오.
<laughs> 와.
오, 그래도 엄청 길어졌다. <laughs>
음, 음, 음. 아, 조금 신맛이 있는데 그래도 맛있다. 음, 음.
현실맛 없어.
어, 이건 좀 시다.
애벌레를 엄청 맛있게 드시네요.
음, 음.
애벌레가 잘라졌어. 어, 애벌레 없다!
오, 애벌레 다 먹었어.
<laughs>
<laughs>
자, 이제 뉴욕이 차례. 둘 다 이제, 아, 세 개, 두 개 먹었군요.
자, 이 번입니다.
걸리고 싶습니까?
네!
<laughs>
한 번, 두 번.
어.
자, 이제 뉴파 차례.
일 번.
한 번. 오, 뉴욕이 차례.
아, 나 긴장된다.
긴장돼. 아직도 아니, 세게 돌려야죠.
일 번.
아, 예.
살살 돌렸고. 나 근데 맞을 것 같아. 아, 긴장돼!
<laughs>
긴장돼! 지금 하지 마. 좀 이따 해봐.
알았어, 알았어.
좀 이따 해봐.
알았어, 알았어.
자, 해주세요.
<laughs> 뉴파절!
삼 번.
아, 이번 걸렸다, 걸렸어. 오. 오.
아.
으!
한 번 더.
<laughs> 뭐야, 왜, 왜 후대?
으! 물과 싸우겠어. 와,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아, 아, 나 긴장돼.
아, 뉴욕에 돌려주세요. 그 대신 젤리를 먹을 수 있잖아요.
나 완전 피?
젤리를 위하여 돌리세요.
나 긴장돼!
<laughs> 고고!
못하겠다.
이 번.
두 번, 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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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하지 마봐.
알았어요, 네네. 알았어요, 알았어요. 봉쇄당했습니다.
아,
<laughs> 음.
하지 마요. 긴장돼!
어, 어. 아니, 좀만 아픈.
아, 잠깐만.
<laughs> 아니, 아까 두 번이나 맞고 왜 그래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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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긴장, 아, 긴장, 아, 긴장.
얼른 젤리 먹어, 젤리.
아, 한 번.
아, 아, 긴장.
<laughs>
<laughs> 자, 젤리 먹으세요.
아니, 두 번인데 왜 한 번만 했어?
안 맞았어?
네.
안 맞았어.
<laughs> 맞은 줄 알았어.
아니,
맞았어요?
안 맞았어요.
<laughs> 아, 이게 물이 잘 안 보여가지고 하도 막 이래서 맞은 줄 알았네.
<laughs> 그니까. <laughs> 왜 먹어요?
오, 맞았으니까요. 두 번째 맞았잖아요.
맞았어요, 물?
네.
아.
<laughs> 이게 잘 안 보인다니까.
오, 하트.
오, 하트 젤리.
음.
뉴파도 두 개만 먹으면 되고 뉴욕이도 두 개만 먹으면 되네요. 음. 하트 젤리 어떤 맛인가요? 어, 엄지척. 아, 빨리 먹어보고 싶다. 뉴파부터죠? 네, 안 걸렸으니까.
삼 번.
세 번. 아, 우와, 우와.
<laughs> 오, 많이 맞았어.
우와. <laughs> 아니, 첫 번째라서 안 나올 줄 알았는데, 와, 랜덤, 랜덤. 물 흐르는 거 보여요, 지금?
어, 이번에 저 물 많이 맞았어요.
우와. 진짜 방심하고 있다가 엄청 많이 맞아서 더 놀랬어. 어, 세수했네. 변기물로 세수했네.
빨리, 빨리 맞아라.
어우. 네 개 중에서는 하트 젤리가 제일 맛있어요.
음.
뉴욕이가 엄지척한 이유가, 어, 콜라가 더 맛있었어요?
아니, 콜라.
진짜?
아, 콜라가 식감이 좋아요. 쫀득쫀득.
아.
자, 돌려주세요.
삼 번.
아, 이거는 이제 처음이라고 해도, 네, 방심을 하면 안 돼요.
아, 잠깐만 하지 마봐. 나 너무 긴, 나 너무 긴장돼.
아, 네.
계속 긴장돼. <laughs>
어, 한 번, 두 번. 오, 뉴욕이 용감한데.
어.
오. 돌려, 아, 내가 돌려야지.
이 번.
아, 이번에 이제 나올 것 같은데. 어우. 후! 아, 아, 이번, 아, 아, 아.
제대로 맞았어요.
변기를 도발하지 마십시오. <laughs>
이제 끝나?
뉴파가 먼저 다섯 개를 다 먹었습니다. 비록 물은 많이 맞았지만 젤리는 많이 먹었네요. 와, 마지막은 진짜 너무 많이 맞았다. 오, 딸기 젤리. 이거 과일 젤리들이 들어있어요.
어, 이제 끝났습니다.
<laughs> 음, 맛이 괜찮네요. 우리 뉴욕이 오늘 재밌었어요?
네!
네, 그럼 다음에 또 만날까요?
다음에 또 나요!
안녕!